안녕하세요. 전원주택 일 번지 충주 스마일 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할 매물은 급매매로 나온 토지입니다. 영상에서 보시듯 요도천이라 하여 남한강 줄기천인데 아주 깨끗하게 관리되고 있는 천입니다. 충주시 대소원면 행정복지센터 인근 토지로 토지 모양도 좋아 다양하게 이용 가능한 토지입니다. 그동안 토지 앞으로 도로 개설이 안되어 오랜 기간 농사용으로만 이용했던 토지인데 도시계획에 의하여 대부분 수용되어 포장도로가 토지 옆으로 개설되는, 그래서 토지의 활용성이 좋아진 매물입니다. 여기서 잠시 토지 이용 확인원을 보며 토지 모양과 주변 환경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쪽에 파란 선으로 색깔로 표시된 이러한 토지 모양이 되겠습니다. 네모 반듯한 모양을 가지고 있고요. 주변에 보시면은 이쪽에 도시계획에 의해서 팔 미터 이하 소도로가 이쪽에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변에 이러한 토지, 이러한 토지들은 모두 수용이 되어서 충주시 소유 토지이고요. 이 앞쪽 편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다 시에서 매입했습니다. 단지 이쪽 부분만은 아직까지 토지주와 협상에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이쪽 부분만 해결된다고 하면 이쪽으로 쭉 이어져서 매매토지 앞으로 사 미터 이상 되는 도로가 개설됩니다. 그리고 영상에서 보셨다시피 아랫부분에는 파크 골프장이 현재 운영 중에 있고요. 그 앞으로는 요도천이라 하여서 천변으로 깨끗한 물이 흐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부분에 교각다리가 있는데 이 다리를 지나서 들어가시면 첨단도시 그리고 기업도시 쪽으로 이어지는 곳이라서 투자성도 상당히 좋은 매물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대소원 행정복지센터는 이쪽 뒤편에 위치하고 있고요. 이쪽 도로가 완전히 개통되고 도로 포장된다면 누구나 손쉽게 이쪽으로 진입 가능하시고, 이쪽에 건물을 지으신다면 요도천을 바라볼 수 있는, 그리고 파크 골프장을 볼 수 있는 조망권도 가지고 있는 매물이 되겠습니다. 원룸이라든지 다세대 연립주택 건축 가능하고요. 텃밭 있는 전원주택도 한번 고려해 보셔도 될 만한 매물이라고 생각합니다. 도시지역에 해당되고요. 제일 종 일반 주거지역에 해당되며 가축 사육 제한구역에 해당됩니다. 개별 공시지가도 제곱미터당 십사만 이천 원 하여서 평당으로 계산하면은 대략 사십칠만 원, 오십만 원 정도 된다, 이렇게 말씀 좀 드립니다.
도로와 바로 접해지는 토지로 바로 아래에 물 흐르는 천변을 따라 파크 골프장이 운영되어 더더욱 주변 환경이 좋습니다. 또한 첨단 산업단지, 기업도시 바로 초입에 있어서 투자성도 좋은 매물입니다. 중부내륙 고속도로 충주 아이씨와도 멀지 않으며 청주, 충주 간 사 차선 지방도로 개통으로 더더욱 발전 가능성이 많은 곳입니다. 행정복지센터 인근이라 주변 상권도 어느 정도 갖춰져 있으며 따라서 원룸이나 연립 다세대 주택 추천해 봅니다. 물론 토지 면적이 그리 크지 않으니 전원 단독주택도 권해봅니다. 주변 환경이 너무 좋아 충분히 힐링의 시간을 즐길 수 있는 위치입니다. 카페, 음식점 등도 가능합니다. 지금부터는 현장에서 좀 더 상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최근에 지어진 고급 주택과 멀지 않으며 현재는 현황도로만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나 이 길이 조만간 포장된다면 차량 이동도 가능해지며 매매 토지까지 연결됩니다. 좌우측으로 농작물을 키우고 계시며 그 안쪽에는 주택도 보입니다. 고구마 밭을 가로질러 들어가면 포장된 도로가 나오고 하천변 포장도로 오른쪽 아래엔 파크 골프장이 있습니다. 그리고 포장된 도로 뒤편으로는 아직 개설되지 않은 도로가 있는데 조만간 토지 보상이 마무리되면 이곳도 차량 이동 가능한 도로가 될 것입니다. 지목이 임야라 현재 특별히 농작물을 재배하진 않고 현 상태로 두어 토지 안까지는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대략 위치가 이 정도에 있습니다. 토지 바로 아래에 파크 골프장이 있고 멀리에 첨단도시 공장 건물들도 보입니다. 그리고 보강토 공사된 석벽이 보이고 현재 라운딩 중인 사람들도 보입니다. 주변 환경이 너무 좋은 곳입니다. 충주시 대소원면 매물로 급매매 토지입니다. 주변 시세와 주변 환경 등을 감안할 때 여러 용도로 이용 가능한 토지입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오늘 영상 소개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저는 전원주택 일 번지 충주 스마일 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